안녕하세요. 소소한 날들의 박소은입니다. 비가 많이 왔었어요. 어제 제법 왔어요. 그래가지고 비가 필요한 곳에서는 정말 잘 한 것 같아요. 물된 논도 더 반질반질해졌고 비 오는 날 많은 분들이 또 논을 모를 심었더라고요. <laughs> 야, 이렇게 구름이 휙휙 지나가는 <laughs> 아침입니다. 해는 좀 강하고요. 햇살이 강해요. 해는 여기에 있는데 햇살이 되게 강합니다. 그래도 바람이 간간히 부니까 약간 쌀쌀한 기운도 있긴 있어요. 아이들도 학교에 갔고 그렇게 또 새들이 날라옵니다. <laughs> 방금 새가 날라와서 전기줄에 앉았다가 자기가 물고 온 그 뭐더라 그 불고 온 것을 떨어뜨렸어요. 응. 아이고 <laughs> 어쩌노, 날아가 버리네. <laughs> 그렇구나. 아이고야. 그러게요. 오늘도 이렇게 하루가 밝았습니다. 이렇게 꽃이 피려고 합니다. <laughs> 꽃이 예쁘죠? 이게 매년 그냥 자라는 곳에 놔뒀더만 꽃이 이렇게 피고 있어요. 씨를 받아가지고 여기는 씨가 되게 씨가 <laughs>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예뻐요. <laughs> 그래가지고 꽃이 하나씩 하나씩 피려고 합니다. 야, 이제 약간 쌀쌀하네요. 오늘이 이제 쌀쌀합니다. 코스모스. <laughs> 코스모스가 막 떨어져가지고 바람이 날려가지고는 이렇게 씨가 있어요. 이거 보세요. <laughs> 자라려고 합니다. 이렇게 풀 가운데서 <laughs> 숲이 더 진해지고 있어요. 풀이 많이 자랐습니다. 야, <laughs> 밤나무도, 와, 벚나무 보세요. 벚나무 잎 너무 예쁘죠? 야, 어머야, 꿀벌 한 마리가 자꾸 쫓아다닙니다 지금. <laughs> 꿀벌 한 마리가 자꾸. <laughs> 아이고야.
작년에 맨드라미 떨어져 있는 곳에서 또 맨드라미가 이렇게 쑥 자라 올라왔어요. 야, <laughs> 이것도 맨드라미인가? <laughs> 아니. 야, 맨드라미가 옮겨 심으면 잘 자라더라고요. 조금 더 크고 나면 옮겨 심으려고요. 야, 맨드라미도 항상 겨울 때, 추울 때 꽃이 예쁘게 빨갛게 피었으면 예쁘더라고요. 이렇게 군데군데 떨어져 있어요. 난해. <laughs> 야, 맨드라미 자랍니다. 야, 보세요. 땅콩이 위대하지 않나요? <laughs> 땅콩이 보세요. 차라리 이렇게 심는 게 더 나을 뻔했다. 맞죠? 땅콩은 뭐 별거 없네요. 이렇게 주르륵 심었으면 땅에서 더 땅콩 모종이 더 잘 났을 것을. 아이고, 요란스럽게 한다고 땅콩이 막 <laughs> 올라왔습니다. <laughs> 어쩌나. 이 땅콩 그냥 이대로 놔두려고요. <laughs> 야, 이게 고추 모종까지 올라온 것 같은데. 고추씨가 어떻게 떨어졌지? 고추 모종 같은데 아닌가? 고추 모종. 야, 이렇게 작은 포도가 나중에 자라더라고요. 지금 잔잔하죠? 이게 자라요 나중에. <laughs> 야, 이렇게 하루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 이제 금요일이네요. 좋습니다. 모두들 안녕. <laughs> 저쪽에는 이제 불 떼고 있나 봐요. 날씨가 쌀쌀합니다. 약간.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. 안녕. Good morning.